그래도 많이 좋아졌는데.
많이 좋아졌어.
날렵해졌어, 많이.
보여줘봐.
오.
진짜 나래가 내가 보기엔 제일 열심히, 네가 제일 열심히 하고 있어.
해야 돼, 해야 돼.
오, 잘하네.
아, 그럼.
제 선생님인데 나래 지금 소개해줬어요. 빡세게 하더라고.
아, 그래? 둘이 스파링도 떴어.
아, 진짜요? 스파링 한번 뜨고. 나래는 근데 약간 타격보다는 레슬링 쪽이야.
아, 그라운드 쪽이야?
grappling이어가지고.
그라운드구나.
몽골 씨름 쪽이야?
잡히면 진짜 관절 다 뽑힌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뭐야, 성주 왔어?
아, 오랜만이다.
아유. 왜?
잘 살고 와주셨어?
잠깐만, 집 나갈 거요?
지금 가야지.
빨리빨리 해야 된다.
어디로 갈 건데?
우리 런닝만 가볍게.
런닝만?
아, 운동하러 가는 거야.
아, 누나 운동 도와주러 왔구나.
아, 또.
동생이 자기 SNS에 운동 사진을 굉장히 많이 올려요.
오. 아, 우와. 몸이 좋다. 허벅지 봐, 허벅지.
3대 515초요.
그래.
계속 이제 집에서 애 보면서 하는 거라고는 그냥 매일 가는 저기 헬스장. 아유, 거의 뭐 마동석 선배님급이에요, 지금. 광주 마동석. 우리 어디로 가?
저기 운동하는 데 있어.
운동하는 데 있다고?
운동화로 아령 들고 다니는 사람 처음 봤어.
저 애착 아령이어가지고 광주에서부터 들고 왔어요.
진짜요?
응.
지금 한쪽에 12.
와.
가서 땀 쫙 빼줄게.
무슨 관장님이 데리고 다니는 운동 유망주 같아요.
일단 이거를 이 아령을 좀 숨겨놓자.
아령을 어디다 숨겨?
아니, 숨겨놓은 것도 아니야. 여기 놔둬도 아무도 안 가져가.
가져갈 것 같은데?
자전거 빼고 안 가져간다.
누가 가져가? 자전거를 가져가.
우리나라 자전거를 가져가잖아.
자전거를 가져가.
야, 근데 묶어놓으면 안장만
안장이랑 바퀴 조심해야 돼. 그래서 옛날에 집에 갈 때 보면 다 서서 타잖아.
맞아. 앉으면은 진짜
앉아서 와서 집에 갈 때 서서 가.
놔도 돼. 아령 밑에 놔두면 안 가져간다.
뛰어?
아, 뛰어.
아이고야.
동생 런닝하네?
아니, 둘 다 왜 이래? 장우도 그렇고 왜 이렇게 뛰어?
근데 뭔가 뛰는 폼이 똑같으세요.
우리네 어머니 같네.
이 보폭이 누나는 <laughs> 잘 뛰네.
그럼.
바다도 보고, 어?
목포가 참 날씨가 좋아.
네, 맞아요. 네.
자, 여기까지만 뛰어, 여기까지만.
우리 여기서 운동하는 거야?
오늘 여기서.
여기서 한다고?
봐봐, 여기 많잖아. 어?
머슬비치 느낌으로?
어. <laughs>
아, 있더라고.
여기 좀 기구가 새로운 게 몇 개 있네.
어이, 그럼 전문적이에요, 여기는.
봉스장.
해야지, 해야지, 해야지. 이 아령은 어떻게 해?
아령 내가 가져갈게.
진짜?
어.
미안하다.
어, 아니 괜찮아.
고마워. 아령 가져갔어.
저 들고 뛰어오는 거야, 그럼?
어떻게 뛰어요, 지금 어떻게.
아유.
그 아령을 저 무거운 걸 왜 들고 온 거야, 저거를. 나 이해가 안 되는 친구야, 저 친구.
오, 폼이 있어.
아, 해야지.
잘해.
그렇지.
야, 이거 이거 진짜 힘든데.
하지, 하지.
다리가 짧아서 유리하네.
제가 저거 제일 잘해.
오. 그래도 많이 좋아졌는데.
많이 좋아졌어.
날렵해졌어, 많이.
보여줘봐.
오. 이게 혼자 운동할 수 있다는 건 그만큼 익숙하다는 거고.
진짜 나래가 내가 보기엔 제일 열심히, 네가 제일 열심히 하고 있어.
해야 돼, 해야 돼.
오, 잘하네.
아, 그럼.
제 선생님인데 나래 지금 소개해줬어요. 빡세게 하더라고.
둘이 스파링도 떴어.
아, 진짜로?
스파링 한번 뜨고 나래는 근데 약간 타격보다는 레슬링 쪽이야.
아, 그라운드 쪽이야?
grappling이어가지고.
그라운드구나.
몽골 씨름 쪽이야.
잡히면 진짜 관절 다 뽑힌다.
몽골 씨름.
나래 로우지.
동생.
아니, 애가 시작을 안 했는데 저렇게 힘들어하고
동생이 뛰는 거 약하다. 그지? 근력 차가지고.
맞아, 맞아, 맞아.
나 너 간 줄 알았어.
아, 무거워.
그러니까 이렇게 무거운 걸 들어가지고 아유 세상에. 수고했다 동생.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아이고.
고생했다 고생했다.
아이고, 이거.
뭐 하면 돼?
뭐 해볼까?
너무 안 죽을라 그러네.
지금 생각하고.
난 이제 시작인데. 아니 뭐 선생님이 뭐 원하는 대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풀어? 해보자.
풀어? 너 할 수 있어?
아, 보여줘야 돼?
보여줘야지. 보여줘 마동석. 와, 진짜 어마어마하다.
와, 도대체.
잡고.
오! 완전 자세 제대로 있는 거. 정석이야.
등 근육, 등 근육.
저게 보는 사람은 진짜 못하는.
잘하네. 잘한다.
자, 여기 등으로. 자, 간다.
잠깐만. 잠깐만, 올려. 하나, 둘, 셋.
아니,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내려.
내려 내려 내려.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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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내려 내려 내려.
이거 동생만 하체 운동하는 거 아니에요?
동생이 웨이트 하는 거 아니야 이거?
올라 올라 올라.
야, 이게 내 운동이 되는 거 맞아?
내려 내려 내려.
내려 내려.
내려.
됐어? 나는 운동이 안 되는 것 같은데? 나는 하나도 안 힘들어. 뭐해? 아니 운동 가르쳐준다며 지 혼자 숨을 헐떡이고 있어.
아니 근데 일단 좀 쉬자. 원래 이게 쉬는 것도 중요해. 쉬는 것도 운동.
쉬네.
어?
너무 빨리 지치셨는데.
오.
집에 가고 싶다.
야, 동생 죽을라 그런다.
옛날에 과외 선생님 중에 과외 안 하고 피자 시켜주는 선생님들.
그러면 이거 약간 파트너십으로 너 한 번 나 한 번 이렇게 어때? 세 개 돌아가는 걸로?
그렇게? 어.
일단 한번 돌아, 인터벌.
이거 은근히 또 승부욕 생기잖아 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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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세는 좋아.
하나.
어우. 자, 둘, 셋, 넷.
우와. 이게 되긴 되더라.
잘하네.
오, 잘하네. 아, 잘한다니까? 다섯, 다섯.
이게 잘하기 쉽지 않은데.
이게 확실히 늘어.
하나, 오, 잘해. 태릉이냐, 느낌이.
그럼.
네.
자세 좋다. 자세 좋아.
이게 웬일이냐, 나래가 운동을 이렇게 빡세게 하네.
할 수 있어, 딥스.
하나, 둘, 셋, 하나. 네.
간다. 자세 좋아, 지금. 자세 좋아. 셋. 하나.
인터벌.
잘한다. 자세 좋고. 가자.
아니, 힘이 넘쳐.
운동 된다 그래도.
그러니까 해야지, 어떡해. 바쁘는 찍어야 되는데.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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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동생 완전 지쳤어.
누나는 멀쩡한데?
가자.
또 들고 가야 돼. 야, 저거 3세트 하려고 들고 간 거야?
그래요. 가면 좀 아령 좀 버려주면 안 돼?
내가 더 떨리네.
어디 가는데, 근데?
제가 또 갈 데가 있어가지고. 여기다.
뭐지?
미용실이네.
미용실?
예, 5시에 예약했는데. 5시에! 5시에!
친구인가 봐.
아, 깜짝으로?
아이고.
아.
예약을 딴 사람 이름으로 했어.
아.
권하윤 원장님은 저랑 항도여중 4명 친한 친구가 있는데 14살 때 만나서 지금까지도 친하게 지내는 목포 친구입니다.
14살 때부터?
오.
아, 진짜 찐친이네.
26년이라니. 진짜 오래됐지.
처음 제가 이제 목포에서 일한다고 했을 때 첫 번째 미용실 이름을 지어줬고.
아, 진짜요?
한 1박 2일 동안 강남하고 홍대 미용실을 다 돌아다녔어요. 그러면서 간판 그림 그리고 색깔 보고.
시장 조사처럼.
그때 26살에.
언제 하셨대?
어리다 어리.
그때는 도연이도 도와주고 도연이가 또
그래서 우리가 이거 직접 만든 거야.
아.
내가 이거는 페인트색이랑 디자인 다 해주고.
잘했네.
제가 이제 계속 바빴으니까 못해서 이름만 지어줬죠.
머리 자르고 트리트먼트 할까?
너무 좋아.
그래.
선생님들 많이 또 왔어야 되는 건데.
그래.
해필 선생님도 쉬는 날이 됐더라고.
위로 좀 올라오세요.
야, 너한테 머리 자르는 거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
친구가 해주는 머리는 되게 특별할 것 같은데.
그러게.
니들도 친구가 해줬잖아, 머리.
서로 이자 봐줬잖아요.
염색해주고.
흰머리 또 잘하면 얘기해.
해야지.
했어, 어제. 어제.
친구가 좀 좋아.
니네 집에서 시험 공부할 때마다 니 엄마한테 혼났지. 떠들어가지고. <laughs> 너는 공부하고.
니네만 떠들었지.
맞아, 나만 떠들었어.
안양예고만 안 갔어도 돼. 공부를.
안양예고 전까지 진짜 너 우리 학교 빚이었잖니?
공부했을 텐데.
그래.
나 학생회장 출신이었다고. 안 보여줘.
아, 진짜요?
어휴, 세상에 촌스러워라. 때는 그랬지.
남곤 줄 알았네.
전화 온다. 원장님, 전화 오셔요.
어?
아니, 오라 그래.
지금 이제 애들 하원하는 시간이어가지고.
용돈 준다 그래, 용돈.
아, 그냥 오라 그럴까?
어. 일단 나라고 얘기하지 마. 왜? 정호 씨.
예.
안녕하세요.
목소리 들으면 알 것 같은데.
저 누군지 모르세요?
모르겠네. 안녕하세요.
아, 정호 씨 서운해요.
그러니까요.
애들한테는 얘기하지 말고.
네.
좀 빨리 오세요.
근데 애들 밥 먹을 시간인데.
아니, 오면은 또 제가 또 이렇게 처음 보는 건데 용돈도 좀 챙겨주고.
아, 예, 그럼 바로 가야죠.
아, 정호 씨 진짜.
돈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아, 또 진짜 또 이러실 거예요, 정호 씨.
끊어. 알았어, 빨리 와.
계획적이시네.
아.
야, 진짜 네 남편 입담은 진짜 장난 아니다. 진짜. 와, 대박이다.
머리 어떻게 할까? 단발로 그냥 자를까?
어.
이 정도 자를게요.
예.
머리 색깔이 원래 머리 색깔이.
앞머리까지.
어. 친구가 어려 보일 거라면서 잘랐지.
이번에 되게 잘 어울리네.
어.
좋은 것 같아요.
이집트 스타일.
어.
그래요.
그렇지. 아, 좋더라고 또.
그렇지, 그렇지.
남편분 오시는 거 맞죠?
너무 귀엽다. 어, 왔나 보다.
아씨, 떨리네.
어, 왔다. 어, 왔다. 왔다.
아, 깜짝 놀랍게 해주려고?
애들은 나 있는 거 모르고. 깜짝 놀게 주려고.
아, 귀여워.
<laughs> 채원아, 엄마 친구 보여줄게. 인사 똑바로 해야 돼. 알았지? 어디 있지? 엄마 친구 찾아봐. 숨어 있어. 채원이 시우 놀래켜준다. 이모, 찾아. 안녕. 이모 찾아. 안녕.
모른다.
채원아, 누군지 알겠어?
낯가리지.
누구야? 말해봐.
아니.
귀여워.
채원이 너무 안아줘.
안녕. 맨날 영상통화하면서 보다가 진짜 크다.
커?
너무 커버렸어.
귀엽지? 종우랑 닮았지 않았어? 시우야.
종우 씨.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세상에 용돈 줘야지, 용돈. 봉투 있어요, 선생님.
빨리 가.
시우야, 감사합니다 해야지.
빨리 있어요. 알겠어요.
귀엽지?
너무 귀엽다. 아니, 우리 4월 27일 날 만나기로 했어요.
4월 27일?
그 뭐지? 2박.
2박 3일.
2박까지는.
2박. 어제 돈 많이 넣었어?
많이 났어.
2박?
2박 할 정도까지는. 2박까지는 되겠습니다. 2박까지는 될 것 같고 미리만 저도 이제 예, 2박까지 충분하겠네요. 예.
정확하게 셋이네.
아, 정확하게 보더라고.
3박까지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돈을 더 주면 3박도 된다 이거.
아우, 정호 씨 아주 그냥 여전하시네. 어? 우리가 옛날부터 봐가지고 20대부터. 갈게.
그래.
아, 맞다. 머리 계산해야지.
아, 머리 계산 또 한다고? 아니, 됐어, 괜찮아.
해야 돼, 해야 돼.
해야지. 이거 해야지.
아이, 안 그러면 뭐다.
계산해. 노동의 값은 정확하게.
이제 조금만 한다 그러면?
그렇지. 그래, 저거 해야 돼.
그래, 마음이 편해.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오세요. 두 손으로. 다음에 또 오세요 하고.
네, 감사합니다.
채원이도 다음에 또 오세요.
아유, 귀여워. 너무 귀엽다. 예. 아, 왜 이러세요, 사장님.
철저히 돈에 움직이는
굉장히 자본적인 사람이군.
가.
고마워. 우리 엄마 또 요리야.
앞치마를 안 벗어, <laughs> 어머니가.
진짜 엄마는 나 오면은 앞치마를 한 번도 벗은 적이 없어.
병어찜.
본가 가면은 무조건 세 끼 다 먹어야 돼. 안 먹으면 난리 나요.
동생 다시 오셨네?
아. 이거 추운데 고생했네.
나 어때?
와, 저기 가네.
잘 만들지 않았어?
소녀시대.
소녀시대? 소녀시대면 뭐 최고의 칭찬인 거 알죠? 소녀시대 멤버 같아? 우와, 뭐 냄새 뭐 이렇게 좋아.
병어찜.
아, 맛있겠다.
와. 와. 너무 많이 한 거 아니야, 엄마?
어?
야, 진짜 몇 끼가 한정식이다, 몇 끼가.
그러니까.
몇 끼가 한정식이야.
너무 간단하다, 이 반찬이.
뭐 간다네. 간단해. 여기 낙지 먹어. 우리는 낙지 언저녁에도 먹고 아침에도 먹고. 간단하냐?
너무 맛있다 이거.
낙지.
응? 응?
너무 맛있는데?
낙지 이번에 잘 샀다 야.
이날 하루는 그냥 포기했어요 다이어트.
어쩔 수 없어 집에.
이건 인정이지. 이건 안 먹어도 이상하다.
여기다 밥 비벼 먹으면 진짜.
엄마 병어찜 너무 맛있다.
가위로 자를래?
아 살찌는데 이거 너무 많이 먹는데? 이거 먹고 또 운동 갈 거지?
어, 운동?
가야지.
운동 가 또?
가야지.
어메메 엄마 보러 와갖고 운동으로 시작하고 운동으로 끝내볼래.
너무 많이 먹었어 엄마.
이거 먹었다고 뭐 몇 킬로 찍어서 살찌는 거 하나도 없잖아. 더 먹어 고기. 물 줄까?
배불러서 못 먹겠습니다 어머니.
잘 먹었네.
왜?
아유 내가 좀 그래 한 번 좀 써봤어요. 어머 세상에 아니 뭐 지금도 연습 중이었나?
네, 지금 연습 중입니다.
어 그래 잠깐만 엄마.
아
잠깐만 우리 엄마가 네 얘기를 맨날 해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네, 열심히 하고요. 목포에서 유명하니까 좋아요. 서울에서도 유명하고.
아유 내가 덕분에 효도했어.
아주 노래 잘하고 끼가 다분하다고 목포 사람들이 다 자랑하고 그래요. 예, 열심히 하세요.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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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어머니, 제가 드릴 말씀이 있는데 바다가 보이면 Ocean view고 ocean view고
예, 예, 예. 예, 예, 예.
이거 그거다.
예.
아 바다가 보이면 ocean view고 너가 보이면 뭔 줄 알아?
그리고 어머님이 보이면은 I love you입니다. I love you입니다.
아, 저도 I love you.
오, 이게 반응된다. 이걸 받는다고?
감사합니다.
우리 엄마 저런 거 처음 봤어.
야, 1대1로 하는데도 이걸 할 수가 있구나.
어머님 I love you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머 어머 웬일이야 웬일이야. 지연아 낙지 내가 들고 갈게. 우리 엄마 이렇게 하는 거 처음 봐가지고 나도 너무 놀래가지고.
아이고.
너무 고마워요.
아니, 내가 좋아하니까.
고마워.
알겠습니다. 선배님 좋은 시간 보내고 오세요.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너무 고마워. 내가 한번 진짜 제대로 대접할게.
어미미 어디서 저기 뭐야 화장이나 하고 근데.
엄마 갑자기 화장을 왜?
화장 그렇게 진하게 해놓고.
목포는 가만히 있어도 행복한 곳. 내가 유일하게 잉여롭게 지낼 수 있는 곳. 그러니까 생산적이지 않으면은 도태된다는 그런 강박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누워있는 것 자체가 내가 잉여인간이라는 생각이 있어요. 근데 유일하게 내가 누워있어도 도태되지 않고 잉여롭지 않다고 느끼는 곳은 엄마 집밖에 없어요.
아, 저거 너무 공감이다.
맞아, 맞아.
자, 운동하러 가자, 성주야.
운동하러 가자고? 가자.
갔다 올게요.
운동 열심히 하고 온나.